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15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되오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19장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19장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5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는 애굽의 회복, 그리고 애굽과 이스라엘, 앗수르의 궁극적인 평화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지는 이사야 20장의 말씀을 보시면 다시 애굽의 쇠퇴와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일종의 이 삽입기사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이 중간에 들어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계의 역사는 결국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움직이는 것이고 궁극적이고 완전한 평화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인간의 이기적인 욕심과 탐욕으로 인하여서 진정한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이 시대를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본문 16절과 17절은 하나님과 유다를 향한 애굽인들의 두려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문 16절을 보시면 애굽은 부녀와 같을 것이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부녀라는 표현은 성인 남성과는 대조되는 표현으로 연약한 존재라는 의미로 사용이 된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이제 애굽이 약해지고 무기력한 나라로 전락할 것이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어지는 17절에는 보다 직접적으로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을 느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약한 자가 강한 자 앞에 설 때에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논리로 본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강자는 유다이고 약자는 애굽이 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이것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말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에 유다는 애굽의 조공을 바쳐왔고 위험에 처했을 때에는 강대국이었던 애굽에 도움을 청한 유약한 나라가 바로 유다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사야는 완전히 반대로 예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애굽이 유다에게 두려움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사야가 이렇게 예언을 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본문 17절 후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 붙들어 주심과 역사하심이 애굽이 아닌 유다에게 있기 때문에 오히려 유다가 강성해지게 될 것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애굽은 유다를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애굽이 이스라엘 백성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언제입니까? 바로 출애굽할 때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 신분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누가 강자이고 누가 약자이겠습니까? 당연히 애굽 사람들이 강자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약자입니다. 약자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강자였던 애굽 사람들을 두려워하며 살아갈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할 당시에 두려움에 떨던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강자였던 애굽 사람들이었습니다. 심지어 너무나 두려워 빨리 애굽을 떠나기를 간구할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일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애굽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역사하셨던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바로 이 사실에 주목해야만 합니다. 출애굽 당시 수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이 자신들이 거하는 성읍 근처에 다가오면 두려워서 마음이 물처럼 다 녹아내렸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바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우리 각자의 능력과 힘은 너무나도 미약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너무나 강한 자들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보호자가 되어 주시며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제 세상 가운데 쓰러지고 넘어지는 존재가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서 온전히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본문에 기록된 가나안 방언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하던 히브리어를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어를 사용한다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상징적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말입니다. 결국 이 예언의 말씀은 애굽 땅에도 하나님을 섬기는 성읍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은 문자적인 뜻을 넘어서 보다 깊은 의미를 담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복음의 확장입니다. 당시 애굽은 초강대국이었습니다. 모든 나라들이 두려워 떠는 나라였습니다. 더욱이 애굽은 태양신을 비롯하여서 수많은 우상을 섬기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나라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에 담겨있는 진정한 의미는 세상 곳곳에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20절을 보십시오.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본문 19절에 기록된 여호와의 제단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말은 이 땅의 교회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증거와 표징이 된다는 겁니다. 또 이어지는 하반절에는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원자가 누구입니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의 교회들을 다 보호해 주시고 어떤 위기에서도 건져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역사적으로 애굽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였습니다. 현재 이집트 역시 이슬람 국가이고 여전히 이집트에서는 기독교가 많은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집트의 수도 한복판에 교회가 세워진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아마도 수많은 테러의 표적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에 만연해 있는 악한 영은 여전히 교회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잠시 잠깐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가 핍박당하고 파괴되는 것을 결코 두고 보시지 않습니다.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 속에서 부르짖을 때에 모세를 보내서 구원해 주신 것처럼 교회가 세상 속에서 고통받고 있을 때에 그 어떤 위기에서도 건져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영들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지금 이 시간에도 수없이 우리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서 핍박받고 고통받더라도 결코 절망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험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시 건져주시고 끝까지 보호하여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렇게 이 땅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하루의 첫날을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늘 함께해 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세상 속에 주님께서 세워주신 주님 몸된 교회를 통해 구원의 역사가 온 세상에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 모두가 구원의 도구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를 영적으로 흔드는 모든 악한 세력의 위협에도 굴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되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언제나 의지하며 언제나 우리를 건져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